2시 따사로운 햇살을 맞으며 조금 일찍 나 널 기다려. 어떤 얘기를 처음에 꺼낼까, 그저 두근거리기만 해.
안녕하세요. What is your major 제2화 MC를 맡은 정지안입니다. 저번 1화에서는 언론영상광고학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언론영상광고학과에 대한 궁금증이 모두 해결되셨나요? 이번에는 가천대학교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학과 1위를 차지한 설비소방공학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학과는 기존의 건축설비공학과와 소방방재공학과가 통합되었는데요. 과연 이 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러면 먼저 소방방재공학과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
설비소방공학과는 설비플랜트와 소방방재의 융복합공학과로 설비플랜트 분야는 오피스빌딩, 병원, 학교, 공항, 냉동냉장시설 등의 설비플랜트 분야로 진출하며 소방방재 분야는 소방공무원과 소방방재 관련 공기업 및 산업체에 진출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교육 목표 실현을 위해 설비소방 전공 분야를 포괄하는 학문체계에 부합하여 전공별 주요 진로를 반영하고 현장 적응력 강화를 위한 전공 교과목 실용성과 융복합적 학문 및 맞춤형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교육과정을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설비소방공학과는 공통 분야와 전공 교과목 두 가지 분야로 구분하여 학년별로 편성하였습니다. 공통 분야에는 설비플랜트와 소방방재공학 전공 분야 전문가로서 갖춰야 할 기본 소양 관련 과목이 있으며, 설비플랜트 분야에는 엔지니어 전문가 양성을 위해 이론 및 실습 교육과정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방방재 분야에는 소방 분야 공무원 및 엔지니어 전문가 양성을 위해 이론 및 실습 교육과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학과에 대한 기본 정보를 함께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소방방재공학과 학우들의 학과 자랑을 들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유전공학과에 대해서 최주희 MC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설비소방공학과 1호학번 과 대표를 맡고 있는 민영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과는 건축설비공학과와 소방방재공학과가 합쳐진 과라서 일단 동기들과 선배들이 많아서 되게 좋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배울 수 있는 게 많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선배분들이 후배들이 되게 앞에서 다 이끌어주시고 많이 도와주셔서 되게 좋고 과 분위기도 되게 재밌고 활발해서 좋은 추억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설비소방공학과 2대 학생회장 한도원입니다. 저희 설비소방공학과는 2014년 건축설비공학과와 소방방재공학과가 통합되어 설비와 소방 분야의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2015년 IPP 장기 현장 실습에 선정되어 다양한 실무 경험을 다른 과보다 먼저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과는 건축물의 내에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기 위한 시공 유지관리, 국가안전 우선 정책에 근간한 소방방재공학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의 뼈대가 건축대에서 한다면 저희는 그 내부의 모든 설계를 설계하고 시공하는 과입니다.